전국의 온실가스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드디어 문제풀이 시간입니다. 자, 우리 맨 끝에 보시면 나와 있어요. 뭐 나와 있어요? 제 5과목 온실가스 관련 법규, 그리고 237쪽에 보시면 제1편 저탄소 녹색성장 기본법 문제 나와 있어요. 자, 우리 여태까지는 <clears throat> 이론 위주로, 법규 위주로 공부하셨는데, 이번 시간에 이제 우리 문제풀이 시간이니까 문제 위주로 하시는데, 자, 기본서 내용을 두세 번 읽어도 잘 접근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 가장 빠른 공부 방법은 역순으로 공부하는 거예요. 문제를 먼저 하시면서 기본서 갖다 놓고 안 풀리는 건 확인하는 겁니다. 물론 해설로 아 이거 하고 이해가 되시는 분은 넘어가셔도 되고, 해설을 봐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기본서 갖다 놓고 공부하시면, 역순으로 하시면 살아있는 공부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거꾸로 문제풀이부터 먼저 하시면 실전을 위한 공부가 됩니다. 왜? 아, 우리가 현장에서 문제를 찍어야 되니까. 우리가 어떻게 평가를 받는 거예요? 어떻게 시험을 보는 거예요? 1차는 객관식 찍기 아닙니까? 2차 실기는 주관식이지만. 그래서 일단 1차를 통과해야 되니까 객관식다운 공부를 일단 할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니까 1차 <clears throat> 필기를 위해서는 객관식 위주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1차를 통과해야 되니까. 자, 1차를 열심히 하다 보면 2차도 공부가 되는 수가 있어요. 실기까지. 자, 객관식을 공부할 때 제가 늘 강조하지만 객관식 문제풀이 할 때는 첫 번째 틀린 지문을 확인하셔야 돼. 이게 어디가 어떻게 왜 틀린 거냐 내가 이해하시고 숙지하시면 두세 번 반복하다가 그 내 머리에 결국 자리 잡습니다. 내 뇌가 받아들여 줍니다. 이해가 안 된 거 한 번 읽어서는 안 받아줘요. 우리 머리도 성질이 있습니다. 에? 그런 걸 안 받아줘요. 두 번 이상 이해를 하시고 들락날락하다 결국 받아줍니다. 그래, 아무리가 머리가 좋은 분도 <clears throat> 두 번 이상 풀어보실 걸 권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어떤 공부라도 이해도건 하라는 거 아닙니까? 그건 20대를 기준으로 한다고 그랬죠? 왜? 그렇지. 50대는 돌아서면 잊어버리니까, 60대는, 50대 이상은. 그런데 <clears throat> 50대라도 공부 열심히 하고 있고 지금까지 술 담배 안 하시고 책 많이 보신 분들은 좀 줄이셔도 되고, 20대라도 학교 다닐 때 병원만 다니시고 사고치고 술 담배 하시고 공부 안 하신 분들은 조금 더 하셔야 돼. 그래서 누구라도 <clears throat> 2회는 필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1회독으로 되는 공부는 없어. 문제풀이도 마찬가지에 두 번 이상 풀어서 이해를 하시고 응용력과 순발력을 키워야 돼요. 그리고 들락날락하다 결국 자리를 잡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두 번 이상 반복해서 풀을 것을 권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틀린 것은 했을 때 어디가 어떻게 왜 틀린 거냐 그걸 확인하시면 결국 이해가 빨라지고 결국 실력이 업그레이드 됩니다. 그리고 공부하실 때 <clears throat> 역순으로 공부하신다 생각하고 기본서를 갖다 놓고 공부하는 습관 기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자, 그럼 <clears throat> 237쪽에 보시면 저탄소 녹색성장 기본법 나와 있어요. 그리고 <clears throat> 1번 문제 보시면 237쪽입니다. 우리 책 갖고 계시죠? 문제집. <clears throat> 237쪽에 보시면, 자, 제가 갖고 있는 건 초판이기 때문에 아니면 가제본을 갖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책은 2판, 3판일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 페이지 쪽수가 한두 페이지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때는 문제 번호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거 찾는 거 훈련이고 공부지. 그러면 <clears throat> 237쪽에 저탄소 녹색성장 기본법 법규 문제 1번입니다. 저탄소 녹색성장 기본법의 목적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나와 있습니다. 옳지 않은 거, <clears throat> 틀린 것을 고르래. 자, 다음 중 <clears throat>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그럼 틀린 것을 고르라는 얘기인데 한 3번쯤 고르다가 스트레스 받아가 잘 모르시면 옳은 거, 맞는 것을 고르는 수가 있어요. 다음 중 옳은 것은 맞는 것을 골라라 그런 문제인데 2번쯤 3번쯤 가다 시간에 쫓기면 틀린 거 여기 있네 하고 찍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맨 끝에다가 요거 맨 끝에다가 요거 틀린 것을 고르라는 얘기냐 맞는 것을 고르라는 얘기냐 그거 확인하는 습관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류를 범할 확률이 그만큼 줄어드는 거예요, 여러분. 예? 그러면 <clears throat> 1번 문제는 저탄소 녹색성장 기본법이죠. 자, 줄여서 그럼 우리 <clears throat> 저탄소법이다 이렇게 봐요. 그러면 <clears throat> 목적, 용어의 정의 이런 게 나오잖아요. <clears throat> 그런데 초기 단계 시험에서는 이 목적과 용어에서도 첫 문제 나온다. 기본서 공부할 때 이렇게 말씀드렸잖아. 그래서 목적도 한두 문제 나오는 수가 있어. 목적 무시했다 큰 코 다칩니다. 저탄소 녹색 성장 기본법의 목적은 뭐야? 저탄소 녹색 성장에 필요한 기반을 조성해야지. 그렇죠? 두 번째 뭐야? 두 번째 녹색 기술, 녹색 산업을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활용하셔야 돼. 활용, 활용, 활용 중요하지. 세 번째는요, 이거 늘 나오는 거 아니야? 어디나 늘 나오는 거 아닙니까? 국민 경제 발전을 도모한다. 그리고 저탄소 사회를 구현한다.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상투적인 말들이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서 뭐는 안 들어가느냐? 온실가스 감축은 안 들어간다는 사실. 여기다가 <clears throat> 온실가스 감축이다. 그럼 들어가는지 알아. 이건 안 들어가요. 우리가 공부하는 것이 지금 온실가스 관리기사, 온실가스 관리 산업기사니까 이거 집어넣으면 다소가 공부가 안 되신 분들은 지금 <clears throat> 이 목적은 온실가스 감축과는 관계가 없다. 다시 한번 <clears throat> 상기시켜 드립니다. Understand, 모른다스텐, understand이죠? 또 어떤 분은 온실가스 배출 감소다. 그럼 맞아 이러신 분이 있다니까. 목적에 이거 안 들어가요. 온실가스 배출 감소 이런 건 목적에 안 들어갑니다. 목적에 안 들어가요. <clears throat> 목적에 안 들어가요. 자, 그럼 <clears throat> 237쪽에 1번에 <clears throat> 1번 경제와 환경의 조화로운 발전을 위하여 저탄소 녹색 성장에 필요한 기반을 조성한다. 들어갔잖아요. <clears throat> 2번 녹색 기술과 녹색 산업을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활용함으로써, 여기 있네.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활용함으로써 국민 경제 발전을 도모한다. 들어갔지. 세 번째 3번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저탄소 사회교를 통하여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고 국제사회에서 책임을 다하는 성숙한 선진 인류 국가로 도약하는 데 이바지한다. 핵심 키워드는 뭐야? 저탄소 사회 구현이죠. 3번도 들어갑니다.